왕을 바꾸려는 육군 참모총장 구선복, 정조의 총애를 한몸에 받는 젊은 실세 홍국영.
배가 아프다고 골골골 하더만 다섯 발이나 놓쳤습니다. 평소 같으면 모두 홍심을 꿰뚫는 실력입니다.
아까 보니 탁주를 들이키더이다.
저 정도면 신궁 아니겠소? 금이 대장께서도 쏘실랍니까?
됐습니다.
금이형 궁술이 유난히 약하다 하더니 소문만은 아닌가 봅니다.
땅백의 조총부대가 오군영 최고지요.
비마지만 말짱 꽝이 조총 아니겠소? 그래서 화살 막 뒤집디다. 안 하던 사람이 하루 종일 칼 차고 다니면 허리 나가요.
누가 들으면 어전의 호의를 희롱하는 걸로 착각하겠습니다. 구장군이 아니라 다른 작자라면 이 모가지를 베고도 남을 일 아닙니까?
칼집 속에서 근질근질하지요.
그러게 말입니다. 이놈이 제대로 한번 놀아야 할 텐데요.
그러다가 모가지도 잘린 놈들 많이 봤어요.
그 전에 한번 휘둘러야지요. 때없이 오래 사라님도 지들 맘에 안 들면 살생부를 놓는 역적들. 그런 놈들 쳐 죽이는데 이 한 몸 바쳐야지요.
새들한테 칼 주면 안 되는 건데.
졸으셨습니까?
내가 손 한 번만 들면 군사 팔알이 움직인다. 네가 까불면 내 손이 자꾸 올라가려고 그래.
올리세요, 그 손.
시발.
뭐하세요, 안 올리고?
노론을 거두이면서 역모의 수장인 구선복의 능구렁이 말빨은 당연할 재간이 없다.
해장국이나 먹으러 갑시다.